아이간식으로 딱인 캐치티니핑 과자 TOP3. 해호 캐치티니핑 딸기 크리스피롤을 소개할게요. 이 과자는 150g으로 꽉 찬 딸기 맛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완전 추천. 바삭바삭한 식감이 일품이고 21종의 국내산 곡물이 혼합돼서 영양도 가득해요. 개별 소포장이라서 간편하게 나눠 먹기 좋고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어요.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하면 더욱 맛있답니다. 단점은 살짝 달아서 단맛을 싫어하는 분들에겐 아쉬울 수 있겠지만 딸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추천해요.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 또 한번 드셔보세요. 캐치티니핑 과일칩, 하츄핑 플러스 꾸래핑 플러스 나나핑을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딸기, 사과, 배칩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과일의 맛을 한입에 즐길 수 있어요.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간식으로 딱이랍니다. 소비기한도 2025년까지라서 오래 두고 먹어도 안전해요. 중량은 각각 15g이라 적당히 먹기 좋은 양이고요. 요즘 같은 간편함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과일의 상큼함을 느껴보세요. 귀여운 캐치티니핑 음료수 세트를 소개할게요. 하츄핑 딸기, 꾸래핑 사과, 퐁당핑 복숭아로 구성된 이 음료는 각 5개씩 총 15개가 들어있어요. 100ml의 파우치 형태라서 아이들이 들고 다니기 딱 좋아요. 외출할 때 가방에 쏙 넣기 좋고 맛도 3가지나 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도 있답니다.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2025년까지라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아이들이 사랑하는 캐릭터와 맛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완전 추천해요. 두 아이들과 함께 맛있게 즐겨보세요.